다음은 referral이라고 하는 소개 전달 시간입니다. 한 주 동안 멤버 여러분의 소개장, 감사장, one-to-one 미팅의 결과를 PPT 예시에 맞춰서 전원이 빠짐없이 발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사실 한 2년 전에 BNI 활동도 이렇게 하다가 잠시 개인 사정으로 좀 접었었는데 또 visitor로 앉아 있으니까 굉장히 또 새로웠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고생했겠느냐 이런 또 마음도 좀 느꼈습니다. 기회가 된다면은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.
익숙하기 때문에 서로 잘 알지 못하고 관심이 없습니다. 자, 우리 멤버들끼리 우선 one-to-one의 불길을 일으켜가지고 서로 고객층을 누구한테 다른 사람한테 소개시켜줄 수 있는지 잘 봐서 서로 협력해서 대전의 비즈니스 문화를 바꾸고 돈 잘 버시고 성공을 앞으로 더 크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